안녕하세요. 오기남 차가버섯 대표 오기남입니다. 오늘은 생존의 필수 조건 자연치유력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체는 스스로의 상태를 진단하여 손상이 있을 경우 이를 정상적인 상태로 회복시키는 능력을 가집니다. 또한 외부의 병원균이 인체 내로 침범하였을 경우 우리 몸의 면역체계는 이를 인식하고 면역세포를 출동시켜 병원균을 사멸시킵니다. 이렇듯 인체가 스스로를 치유하는 능력을 자연치유력이라고 하며, 이는 생명유지의 필수 불가결하며 우리가 의식하지 않더라도 자연적으로 진행됩니다. 누구나 경험했듯 피부의 작은 상처가 별다른 치료 없이도 정상적으로 회복이 되거나 뼈가 부러졌을 때 수술을 하지 않고도 다시 원래처럼 강하게 붙는 것도 자연치유력이 관여한 결과입니다. 또한 우리 몸은 생명활동의 결과 1초에 수십만 개의 세포가 죽게 되는데, 이를 즉각적으로 새로운 세포로 대체하여 생명활동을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것도 자연치유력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자연치유란 지금 이 순간에도 끊임없이 우리 몸속에서 존재하고 발생하는 것이며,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삶을 꾸려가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조건입니다. 다만 자연치유 활동은 평소 우리가 의식적으로 인지하지 못하는 사이에 발생하기 때문에 자연치유력에 문제가 발생하여 각종 문제 증상들이 뒤따를 때에만 그 소중함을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은 생존의 필수 조건 자연치유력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